가을 국화하면 축제가 또 빠질 수 없죠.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마산국화축제가 올해로 23회를 맞았는데요.
이 향기 너무 좋아. 오늘 오기 언니 잘했네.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잘했다.
너무 잘했네.
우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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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행복합니다.
지난 28일부터 11월 6일까지 3.15 해양누리공원을 비롯해 하포 수변공원, 돛섬, 오동동 일원에서 펼쳐지는 마산국화축제는 올해도 역시 다양한 볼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2000년 11월 마산 실내체육관에서 시작된 마산국화축제는 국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 촉진하기 위해 매년 가을마다 빠짐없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3.15 해양누리공원 중심 광장에서 김주열 열사 동상까지 25,000제곱미터에 이르는 8개 주제 201개의 작품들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10만 송이의 국화가 마산을 낭만적으로 물들이고 있는데요. 국화꽃으로 만들어진 터널을 거닐다 보면 자연스럽게 힐링까지 된다고 하죠.
여기가 행복의 길이라는데 아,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고 여기가 지나가면 우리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이쁘다, 멋지다.
아, 너무 보기
날아간다.
네, 이런 멋진 작품 앞에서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기념사진 촬영으로 가을날의 추억을 남겨봅니다.
국화축제 오니까 국화꽃이 예쁘고 향이 너무 좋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가지고요. 풍경도 너무 좋고 꽃도 많이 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조화롭고 너무 아름답네요. 꽃이 더 많이 활짝 폈으면 좋겠습니다.
마산 국화축제에 오면 이 작품도 빠질 수 없는데요.
야, 이게 뭐죠? 크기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국화 한 줄기에 1,500송이 꽃이 피운 다륜 대작으로 천황의 여심 마산 국화축제의 상징입니다. 2010년도 영국 기네스북에서도 세계 기록으로 공식 인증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인고의 세월 끝에 탄생한 천양여심은 오랜 시간 옮겨 심기와 순지르기 작업을 통해 완성된 귀한 작품입니다.
정말 몇 년을 기른 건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멍구멍 하나에 한 송이씩이 어떻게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게 정말 신기하죠.
네, 수천 개가 달린 것 같은데요, 지금. 한 뿌리에 이렇게 1,000송이가 넘는 이런 꽃이 필 수 있다는 게, 달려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또한 올해 마산 국화축제에서는 축적된 육묘 기술로 정성스럽게 가꾸어온 다양한 국화 분재 작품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마산 국화의 매력과 우수성을 가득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키운다는 거는 한 해 두 해 키운 게 아니고 우리가 쉽게 국화를 키우고 있지만은 이렇게 키운 거는 처음이에요. 돌에다가 이 뿌리를 내려가지고 줄기를 분재처럼 키워놨네요.
너무 이뻐요.
이게 나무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나무처럼 줄기가 이렇게 자라 있는지 신기해요.
1년을 기다린 축제인 만큼 풍성한 이벤트들도 빠질 수 없죠. 추억의 교복을 입고 청춘으로 돌아가 보는데요.
15 청춘이 맞나? 내가 85인데 교복을 처음 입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습니다.
오, 이런 색다른 체험 있으면 더 신나죠.
반장 말 잘 들어야 돼.
그렇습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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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교복들이 잘 어울리시네요.
교복과 함께하는 추억 여행으로 가을날의 낭만을 더해봅니다.
국화꽃도 처음으로 이제 국화축제 와봤고, 내 난생 처음으로 나 이 교복도 입어봤고, 오래오래 내가 죽을 때까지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농민들이 직접 기른 국화꽃도 구매해볼 수 있는데요.
마산에서 우리 농민들이, 하해 농민들이 이 꽃을 갖다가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있는데 이 금수라는 꽃이 향기도 좋고 이 또 외에 또 몇 가지 종류 9가지 이렇게 되는데 많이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눈으로만 보고 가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국화꽃을 저렴하게 구매해 그윽한 향기를 오랫동안 느껴봅니다.
엄마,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진짜, 진짜 가을 냄새가 듬뿍 나는 것 같다, 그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국화축제는 또 올해 왔다가 또 내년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 국화꽃을 집에 갖다 놓으면 한 달 내도록 가을을 느낄 수도 있고 이 향이 집안 가득 퍼지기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